그런데 어느 날 뒤를 돌아봤더니 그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 사람은 나라는 사람 있는 자체를 좋아해 준 거고 선한 영향력을 끼친 것 뿐인데, 이 사람한테 내가 더 멋진 여자가 되면 이 사람이 날 더 좋아해 주겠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디입니다. 오늘은 외국인을 만나면 과연 언어가 빨리 향상될까에 대해서 <laughs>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저는 뭐 외국인을 많이 사귀어 본 경험은 없기 때문에 제 경험 플러스 제 주위 친구들의 경험을 다 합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어, 그래도 제 채널이 해외 유학, 해외 취업, 그리고 네덜란드가 관련된 채널이잖아요. 요 녀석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. 네덜란드 맥주인 데스페라도스. 팩트는 외국인 남자친구건 외국인 여자친구건 외국인 연인이 생기면 외국어가 느는 건 사실입니다. 왜냐면은 그 상대방하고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수단이 언어잖아요. 내 마음을 전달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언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언어를 배울 수밖에 없는 환경에 노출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연인 사이에 있어서는 서로만의 언어가 좀 생겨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나 너무 행복해, I'm so happy 굳이 이렇게 얘기 안 하더라도 연인 간에는 뭐 서로의 뭐 시그널이 있잖아요. Formal language보다는 informal language skill이 향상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소통하는 언어가 한 개이면은 정말 빨리 언어가 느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영어권 국가인 사람이라면 무조건 영어만으로 의사소통을 하겠죠? 그러니까 영어 실력이 정말 빨리 많이 늘 거예요. 하지만 의사소통을 하는 언어가 두 개 이상이라면 약간 외국어 실력이 늘긴 느는데 애매하게 느는? 실예로 제 얘긴데, 저는 몽골에서 교환학생을 했었을 때 이제 외국인을 만났죠. 만났는데 그 친구랑 저 다 몽골어를 배우려고 온 사람들이잖아요. 그래서 의사소통을 몽골어로 했었죠. 그런데 이제 우리도 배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서로 표현하고 싶은 게 몽골어로 잘 모르니까 표현이 안 되는 거는 가끔씩 영어로 표현을 해서 의사소통을 했었어요. 그 친구 덕분에 몽골어가 늘긴 늘었지만 뭐 그렇다고 막 어, 엄청나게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늘었다고 보기엔 조금 애매하고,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커플들이라면은 언어 실력이 막 그렇게 많이 빨리 늘지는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외국어가 늘긴 느는데 양적, 질적으로 함양을 한다기보다는 빨리 습득한다라고 표현하는 게 옳을 것 같아요. 빨리! 어떻게 보면은 빨리 외국어를 배워야 한다면 연애만큼 좋은 <laughs> 방법은 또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근데 특히 연애를 하면서 음, 하고 싶은 말을 전하고 싶을 때 빨리빨리 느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하고 썸을 타고 있거나 연인 사이인데 싸웠어. 그러면은 내 의견을 정확하게 피력하고 싶잖아요. 저 같은 경우도 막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야 했었을 때는 전날 막 쓰고 암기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참 신기하게 그렇게 열심히 암기한 것들은 쉽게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나 뭔가 서로의 모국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잖아요. 어, 이 사람 국가의 말로 사랑한다는 과연 뭐라고 말할까? 고맙다고는 어떻게 말할까? 궁금해하게 되고 스스로 막 배우게 되고 자연스럽게 좀 체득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어, 뭔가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커플보다는 각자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인데 영어가 아무래도 뭐 공통된 언어이기 때문에 그걸로 의사소통을 하는 커플들을 재밌게 그리고 응원하고 있거든요. 예뻐 보이기도 하고. 또 예를 들어서 네덜란드 여자랑 한국 남자 이런 커플들, 서로의 모국어는 있지만 영어로 의사소통을 해야 되잖아요. 폴란드 남자랑 뭐 한국인 여자 서로 Polish Korean이 있지만 뭐 English로 의사소통을 해야 되니까 약간 이런 커플들을 저는 조금 응원하는 거죠. 마지막으로 이건 그냥 노파심에 하는 말인데 음, 외국어를 늘리기 위해서 뭐 외국인을 사귀는 사람은 없겠죠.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. 근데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. 무슨 말이냐? <laughs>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서로에게 힘이 돼주고 동기부여도 서로 되고 그러면 더 좋잖아요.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더 멋진 사람이 돼야겠다, 이런 영향을 주는 사람이라면 정말 좋은 연애, 그리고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, 이 사람이 확실하다, 올인을 해도 되지 않을까. 뭔 얘기하니? 저는 사실 막 후회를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후회, 후회? 후회를 했다가도 다음날이면 잊어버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그걸 후회라고 하나?
아무튼 근데 지금까지도 항상 어, 내가 만약에 그거 말고 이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? 라고 상상하고 생각하는 그런 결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예전에 만났던 그 몽골에서 만났던 외국인 친구가 저에게 동기부여를 엄청 해줘서 아, 나 정말 괜찮은 여자가 돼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었죠. 그래서 정말 열심히 뭐든지 했고 그 중에 하나가 영어 공부하는 거였고 아무튼 그래서 그 친구를 만나면서 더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느 날 뒤를 돌아봤더니 그 사람이 없더라고요. 동기부여를 당해서 <laughs> 더 열심히 더 멋진 여자가 돼야지 그거에 급급했던 것 같아요. 사실 그 사람은 어, 나라는 사람 있는 자체를 좋아해 준 거고 그러면서 그냥 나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친 것 뿐인데 나는 이 사람한테 내가 더 멋진 여자가 되면 이 사람이 날 더 좋아해 주겠지, 더 멋진 여자가 돼서 뭔가 이 사람하고 더 동등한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, 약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나이가 어리기도 했고. 여담이지만 저의 이 스토리는 제 책의 에필로그에 상세히 써있긴 합니다. 오랜만에 그 얘기를 하니까 기분이 복잡, 복잡? 복잡보다는 그냥 미묘? 미묘? 미묘도 아니다. 추억에 잠긴 것 같네요. 여러분들도 이 사람인 것 같다, 이게 뭐 한국인이든 외국인이든 정말 백 퍼센트 확실하다면 그 사람한테 올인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처럼 후회하지 말고. 그럼 여러분, 다음에는 제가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Goedenavond en fijne dag. 아, 데스페라도스. <laughs> 광고 이런 걸로 오면 참 좋을 텐데. 근데 나는 아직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넘어서 수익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. 그리고 뭐 광고 이런 제한 그런 게 왜 오겠어, 내가 뭐라고. 그런데 나 사실 이런 맥주 광고 들어오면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. 나 맥주 엄청 좋아하는데. <laughs> 어, 깜짝이야. 취하진 않았습니다.